자, 먼저 요가 휠을 바닥을 향해서 그냥 눕혀 놓으시고요. 먼저 엉덩이 들썩들썩 움직이셔서 양손을 풀으시면서 손끝이 바닥면을 향할 수 있도록 숨을 마시면서 양손을 머리 위로 한번 쭉 뻗어 올려 볼게요. 내쉬는 숨에 손끝을 돌리셔서 어깨 가슴을 열어주시면서 손끝 바닥을 향해서 내려오고, 마시는 숨에 다시 손바닥이 천장, 내쉬는 숨에 손끝 아래 한 번 더 들이마시고 여기에서 숨을 내쉬면서요. 오른손으로 왼쪽 팔꿈치를 잡으실 겁니다. 왼 팔꿈치를 구부리면서 팔꿈치 잡아서 머리 뒤쪽을 향해서 한번 눌러볼게요. 왼팔을 살짝 한번 풀어줬다가 내쉬는 숨에 다시 한번 머리 뒤쪽을 향해서 눌러보시고, 여기서 숨을 마시고 내쉴 때 상체의 등을 말아서 동그랗게 손으로 팔꿈치를 살짝 눌러주시면서 동글게 내려갑니다. 마시는 숨으로 가슴을 열으셔서 시선 들어 올리시면서 천장을 향해서 바라보고요. 내쉬면서 다시 등을 말아서 동그랗게 상체 돌아오시면서 앞쪽을 향해서 바라보시면 오른손을 풀으시면서 손끝을 뻗고 왼쪽 손바닥면으로 오른쪽 관자놀이를 감싸 잡을게요. 숨을 내쉬면서 고개 왼방향을 향해서 기울이고 손끝을 계속 밀어주면서 정면에 마시고 내쉬면서 왼쪽으로 한 번 더. 여기서 오른손을 바닥면을 향해서 스르르 손끝 바닥, 왼손 머리 뒤로 이동하셔서요. 왼쪽 방향으로 머리 돌려서 45도 아래쪽으로 숙여볼게요. 머리 올라오시면서 제자리 정면, 왼손을 풀으시면서 바닥 터치, 다시 손바닥이 천장을 바라볼 수 있도록 숨을 마시고 손끝 올라갑니다. 왼손으로 오른쪽 팔꿈치를 잡아주시면서 팔꿈치 눌러주고 한 번 더 풀어서 마셨다가 내쉬면서 눌러볼게요. 누른 상태에서 숨을 마시고 내쉬는 숨에 등을 말아서 고개를 숙여 배를 바라보듯이 상체를 다시 펴올리며 머리로 팔꿈치와 팔뚝을 한번 밀어보세요. 내쉬고 척추 말아주고 배꼽 끌어당기고 제자리 허리 펴서 정면, 왼손을 풀어서 옆으로 어깨 선까지 수평으로 뻗고 오른손 손바닥으로 왼쪽 관자놀이 잡아 내쉬면서 오른쪽 방향을 향해서 기울입니다.
다시 한번 마시고 내쉬고 왼손끝 바닥으로 내려갈게요. 오른손으로 왼쪽 머리를 잡아서 45도 아래로 내쉬는 숨으로 숙여보세요. 왼쪽 어깨 계속 내려주고 머리가 올라오면 정면으로 머리 돌려 양손을 풀으셔서 등 뒤 바닥 손끝이 엉덩이를 바라볼 수 있도록 상체를 살짝 뒤로 눕혀 가슴 명치끝을 끌어올립니다. 숨을 마시면서 턱을 끌어당겨 엉덩이를 높게 들어 올려보고 고개 뒤로 젖혀보세요. 머리를 들어 올리셔서 본인 배를 먼저 바라보신 후에 엉덩이 바닥면을 향해서 내려오시면 손을 풀어주시면서 손등 무릎 위에 올라가시고 턱 끌어당기면서 고개 한 방향을 향해서 돌려보세요. 반대쪽도 마찬가지. 고개 아래로 내려오시면 정면을 바라보시면서 이제 요가 휠을 잡아보실 겁니다. 요가 휠을 세우셔서 왼쪽 방향 옆을 향해서 움직이실 거고요. 왼쪽 손바닥이 휠 위에 올라가셔서 오른손은 풀고 왼손을 한번 쭉 뻗었을 때 손바닥 밑에 휠이 있으세요. 허리를 피면서 마시는 숨에 오른손 끝이 천장을 바라보고 내쉬는 숨에 왼방향으로 상체를 기울이시면서 두 손을 한번 쭉 뻗어봅니다. 엉덩이가 들리지 않도록 오른쪽 엉덩이는 눌러주고 마시고 내쉬고 상체 천천히 일으키셔서요. 오른손이 내려오시는 동시에 손으로 왼쪽 휠을 잡으셔서 엉덩이 쪽에 좀 더 갖다 붙이고 왼쪽 겨드랑이가 휠 위에 올라갈 수 있도록 내려볼게요. 자세가 정렬이 됐으면 오른다리 무릎을 세우면서 45도 옆으로 뻗습니다. 이때 우리 오른쪽 엉덩이 뼈가 들리지 않도록 바닥으로 눌러주실 거예요. 손으로 한 번 더 허벅지를 꾹 눌러 잡으면서 발목에 힘을 잡고 발목에 힘을 잡으셨으면 왼손끝 천천히 머리 뒤쪽 귀 뒷면이나 머리 뒤통수에 터치, 이제 오른손을 끌어올리시면서 숨을 마시고 내쉬는 숨으로 오른팔을 쭉 뻗어보세요. 이때 우리는 엉덩이가 다시 들리지 않도록 오른쪽 엉덩이 뼈를 눌러주시면서 우리 옆에 있는 옆구리하고 흉통 가슴을 한번 젖혀서 쭉 밀어보세요. 마시고 내쉬고.
왼손을 풀어 바닥으로 내려오시면 오른손을 끌어올리시면서 상체를 일으켜서 바로 왼손으로 휠을 잡아 오른쪽 무릎 안쪽 방향을 향해서 움직여 놓습니다. 양손바닥이 휠 위에 있으시고요. 양쪽 엉덩이 한번 정렬을 해서 몸통을 45도 틀으세요. 숨을 마시고 내쉴 때 앞쪽으로 손을 밀어서 휠을 계속 굴려보듯이 상체를 앞으로 숙여봅니다. 우리 상체가 숙여져 있을 때는 왼쪽 겨드랑이를 한 번 더 눌러보고요. 오른쪽 발끝이 한 방향을 향해서 쓰러지지 않도록 한번 수직으로 세워주세요. 마시고 내쉬고. 상체의 등을 말아서 천천히 휠을 끌어당기시면 지금 이 오른다리가 있던 그 자리에 무릎을 구부려서 휠을 이동시켜 놓으시고 그 휠 위에 뒤꿈치와 아킬레스 뒤쪽이 닿을 수 있도록 한번 쭉 밀어서 자세를 한번 잡습니다. 될 수 있으면 매트에서 하시는 게 조금 더 좋으실 거예요. 자, 자세 잡히셨으면 몸통을 정면을 향해서 다시 바라보시고 오른손으로는 왼쪽 옆구리를 감싸고요. 왼손 끝은 팔꿈치를 쭉 뻗으시면서 천장, 숨을 마시면서 오른발목 수축, 내쉬는 숨에 상체 오른쪽 방향으로 기울이셔서 왼쪽 옆구리 쪽의 느낌을 확인하시면서 시선 틀어 천장을 향해 바라볼게요. 마시고 내쉬고. 천천히 상체를 일으키면서 정면, 오른손을 풀어잡으시면서 숨을 마시면서 양손끝 천장, 그대로 양손바닥 바닥면을 향해서 낮춰보고 허리를 피듯이 앞을 바라보셨다가 내쉬는 숨에 팔꿈치가 바닥을 향할 수 있도록 상체를 낮춰봅니다. 이때 두 팔꿈치가 바닥에 닿기가 많이 어려우시다면 왼쪽 팔꿈치만 펴고요. 오른쪽 팔꿈치만이라도 바닥을 향할 수 있도록 한번 낮춰보세요. 오른 다리 쪽에 조금 자극이 많이 오실 거예요. 무리가 되신다면 두 팔꿈치를 다 펴서 유지하는 정도까지만 마시고 내쉬고. 고개 너무 푹 숙이지 않도록 약간 들어 올려서 멀리 바닥 바라보세요.
자, 손으로 바닥을 누르며 상체를 끌어올리시고요. 오른 다리를 휠을 잡아당기면서 구부리고 그 다리 안으로 집어넣으셔서 휠을 오른쪽 옆선을 향해서 낮춥니다. 오른 손바닥이 올라가서 팔을 뻗고 다시 왼손을 끌어올리시면서 숨을 마시고요. 내쉬는 숨에 오른쪽 방향을 향해서 휠을 밀어 기울기로 빠질게요. 이제 반대 동작 하시는 거예요. 마시고 내쉬고 상체 들어 올리시면서 제자리, 손으로 휠을 잡으시면서 오른쪽 겨드랑이 밑으로 갈 수 있도록 몸통을 살짝 눕혀보고 왼다리 옆으로 45도로 뻗어잡아 엉덩이에 들림이 없도록 엉덩이를 누르셨습니다. 오른손끝 머리 뒤쪽으로 이동하셔서 살짝 터치, 왼손 올라가시면서 마시고 내쉬는 숨에 왼팔을 뻗어서 엉덩이 한번 지그시 눌러주세요. 왼손 돌아오시면서 오른손 뻗고 상체가 천천히 일으켜지시게 되면 오른손으로 휠을 잡아 왼쪽 무릎 안쪽으로 이동, 양쪽 손바닥의 휠 위에 허리를 펴서 숨을 마시고 내쉬는 숨에 왼다리 쪽을 향해서 휠을 앞쪽으로 밀어주시면서 상체 정굴시켜 놓습니다. 마시고 내쉬고 등 말아 상체 위로 올라와 볼게요. 천천히 올라오시면 이제 다시 휠의 위치가 왼쪽 다리가 있던 부위로 이동을 하셔서 왼쪽 무릎을 폈을 때 뒤꿈치에서 아킬레스 부분, 다리를 뻗고 몸통이 다시 정면을 향할 수 있도록 움직이고 발목에 힘, 왼손으로 오른쪽 옆구리 감싸고요. 오른손끝 어깨 터치, 상체를 바로 세우면서 팔꿈치를 천장으로 밀었다가 손을 뻗어보세요. 숨을 마시고 내쉬는 숨에 왼쪽 방향을 향해서 상체를 기울여 시선 틀어 천장을 바라볼 수 있도록 마시고 내쉬고 상체 위로 올라오셔서 왼손을 풀으시면서 왼손 끝도 천장입니다. 그 다음 손을 바닥을 향해 짚고 등판을 피듯이 앞을 바라보신 후에 여유 있으면 두 팔꿈치가 바닥으로 내려가시고 힘이 많이 드시면 오른쪽 팔꿈치는 펴고 왼쪽 팔꿈치만 내려갈 수 있도록 움직여 볼게요. 마시고 내쉬고 자, 이제 우리 손으로 바닥 눌러 제자리로 돌아오실 겁니다. 상체 일으키고요. 왼쪽 휠을 끌어당기면서 앞으로 이동. 앞쪽 방향을 향해서 낮추셨으면 좌골을 한번 정렬하시고요. 자, 정렬이 됐으면 오른쪽 다리의 발목이 휠 위로 올라갑니다. 양손이 위에 가지 않고요. 밑으로 내려가셔서 휠을 잡아주신 후에 끌어당겼다 풀었다 휠을 굴리시면서 앞뒤로 흔들흔들 고관절을 풀어보실 거예요. 이때 등이 너무 뒤로 빠지지 않게 허리를 조금 피면서 끌어당겼다 풀었다. 자, 이제 내가 끌어당길 수 있는 만큼 최대한 끌어당겨 보시고 발목을 꺾어서 손의 위치가 이제 앞으로 올라오셔서요. 밑에 있는 휠을 감싸시면서 최대한 내 몸 가까이 끌어당겨 보고 허리를 펴서 숨을 마셨다가 내쉬는 숨에 상체를 앞쪽으로 숙여 볼게요. 얼굴하고 다리가 가까이 붙을 수 있도록 움직여 보시고 마시고 내쉬고. 머리가 위로 올라오시게 되면 이제 휠을 앞으로 쓱 밀어서 아까처럼 동일해요. 뒤꿈치에서 아킬레스 부분이 휠 위에 올라갈 수 있도록 다리를 뻗습니다. 동시에 왼쪽 다리를 끌어올리셔서 무릎을 세우시고요. 손으로 바닥을 짚어 삐뚤어진 엉덩이 위치를 바로 정렬해 볼게요. 양손을 풀으시면서 등 뒤 바닥면을 향해서 짚어보고 가슴 명치끝을 위로 밀어 올립니다. 밀어 올린 상태에서 시선을 오른쪽 다리를 바라보고요. 마시는 숨으로 해서 왼다리로 바닥을 눌러 엉덩이를 높게 들어 올려보세요. 좀 더 괜찮으면 가슴을 젖히고 고개를 뒤로 넘겨봅니다. 머리를 들어 올리시면서 배를 바라보고 엉덩이가 바닥면을 향해서 내려오시면 가슴을 들어 올리면서 오른손을 앞으로 나란히세요. 왼손 끝을 뒤로 돌려잡아 손가락을 오목하게 만들어 보시고 오른쪽 팔꿈치를 구부리셔서 왼쪽 무릎 바깥 방향. 허리를 구부렸다가 마시면서 피고 내쉬는 숨에 왼쪽 방향을 향해서 상체를 비틀어 봅니다. 마시고 내쉬고. 상체가 정면을 향해서 제자리로 돌아오시면 오른손을 풀어보시고요. 왼쪽 다리 손으로 발목을 잡아서 오른 무릎 위로 올려보세요. 좌골을 한번 정렬을 하신 후에 양손으로 오른쪽 발끝선을 잡아서 등판을 피면서 숨을 마시고 내쉬는 숨에 그 상체 앞쪽을 향해서 숙여봅니다.
마시고 내쉬고 머리를 들어 올리면서 정면, 이제 손을 풀으시면서 휠을 끌어당기셔서 왼다리를 풀고 올라오셔서요. 오른다리가 회음부 안으로 들어가시고요. 이번에 반대편 왼다리가 위로 올라갈 수 있도록 다리를 들어 올리셔서 동일하게 손의 위치가 위가 아니라 밑으로 내려가셔서 굴리듯이 흔들흔들 무릎을 약간 피듯이 밀었다 풀었다 반복을 해보세요. 마시고 내쉬고 끌어당길 수 있는 만큼 최대치로 끌어당겨 주셨으면 손을 앞쪽으로 이동하셔서 휠을 안아주듯이 허리를 피며 왼발목 수축 마시고 내쉬는 숨에 가슴 가까이 다리를 붙여 고개 한번 낮춰보고 상체의 머리를 들어 올리시면서 왼다리를 뻗습니다. 뒤꿈치에서 발목 뒷부분이 다리 위에 올라갈 수 있도록 다시 다리를 뻗었을 때 오른쪽 다리를 잡아당겨 무릎을 세우고요. 양손 위치 뒤에 바닥을 짚으시면서 가슴 명치 밀고 숨을 마시면서 엉덩이를 높게 들어 올리고 균형을 잡으면서 고개를 떨궈 보세요. 머리를 들어 올리며 정면, 엉덩이가 바닥을 향해 내려갑니다. 바로 상체를 일으켜서 왼손 앞으로, 오른손 꽃 뒤쪽으로 돌려 잡으셔서 손목 오목하게 왼팔꿈치 구부리면서 오른무릎 바깥쪽이시고요. 숨 마시고 내쉬면서 상체 오른쪽 방향을 향해서 비틀어 보세요. 시선을 돌리며 정면, 왼손을 풀으시면서 손으로 발목을 잡으셔서 무릎 위에 올립니다. 좌골 양쪽 엉덩이 한번 정렬을 하셔서 손으로 발끝목을 한번 잡아보시고요. 숨을 마시고 허리를 폈다가 내쉬는 숨에 상체를 숙일 수 있는 만큼 숙이시면서 잠시 머물게요. 마시고 머리를 들어 앞을 바라보며 내쉬면서 손을 풀고 왼다리를 끌어당기셔서 이제 다리를 풀면서요. 두 발바닥을 서로 붙여서 우리 나비체위처럼 움직여 볼게요.
이 앞에 있는 요가 휠을 허리 뒤쪽으로 이동시켜 놓으실 겁니다. 꼬리뼈 뒤쪽 방향을 향해서 낮출 수 있도록 한번 맞춰보시고 양손으로 휠을 잡으실 거예요. 내 몸을 휠 쪽으로 살짝 기대서 가슴의 중간까지만 내려가셨다면 이제 손을 풀어주시면서 머리 뒤로 깍지, 팔꿈치를 활짝 열어주고 우리 머리가 손바닥에 기대듯이 가슴을 젖히면서 한번 뒤로 눕습니다. 엉덩이가 들리지 않고요. 양쪽 겨드랑이 가슴을 활짝 열어보세요. 마시고 내쉬고. 자, 팔꿈치를 귀 옆으로 붙이고요. 머리를 들어 올리셔서 정면을 향해 바라보고 내쉬고 손을 풀어 휠을 잡아주신 후에요. 조금 더 상체를 다시 일으켜서 한번 정렬을 하고 다시 누우실 거예요. 이번에는 양손을 머리 뒤로 깍지를 껴주신 후에 마시는 숨에 상체를 뒤로 젖히고 조금 더 여유가 있다면 천천히 오른손과 왼손을 풀어주면서 머리 위로 툭. 양쪽 팔꿈치를 구부리시면서 천천히 옆구리 쪽에 끌어당겨보고 괜찮으면 다시 팔을 뻗어서 머리 위로 뻗어보세요. 마시고 내쉬고 두 손을 머리 위로 뻗어서 손바닥을 한번 붙여봅니다. 양손을 합장을 하며 가슴 앞으로 내려오시고요. 손을 풀면서 머리 뒤쪽을 향해서 손가락 끝으로 뒤통수를 잡고 손의 힘을 이용하셔서 머리를 들어 올려보세요. 양손으로 휠을 잡아 몸통을 일으키면 그 휠의 위치가 앞쪽으로 이동이 되실 거고요. 손바닥으로 휠 위에 올라가셔서 앞쪽으로 이제 숙여봅니다. 내쉬고. 상체에 등을 말아서 위로 올라와 보세요. 제자리 돌아오시면 이제 아까보단 조금 더 깊게 가보실 거예요. 다시 휠의 위치가 엉덩이 뒤쪽.
양손으로 휠을 잡아주시고 몸을 기대보세요. 이때 두 발바닥은 채 계속 밀어주는 힘을 이용하시면서 양쪽 다리로 바닥을 밀어 엉덩이를 띄워봅니다. 엉덩이가 올라가시면서 가슴을 젖히고 고개를 뒤로 넘기며 팔꿈치를 조여주셔야 돼요. 팔꿈치가 열리지 않아요. 안쪽으로 날개뼈를 조이시면서 정수리가 바닥을 향할 수 있도록. 정수리가 닿으면 양쪽 팔꿈치도 바닥면을 향할 수 있도록 움직여보고, 이게 충분히 된다면 다리를 천천히 모아 잡으셔서 골반 넓이에서 하나하나 다리를 뻗어봅니다. 균형이 잡히고 무섭지 않으시다면 이제 손을 풀어보시고요. 푸른 손을 원을 그리시면서 머리 위를 향해서 뻗어보세요. 양손을 구부리시고 팔꿈치를 원을 그리시면서 날개뼈를 조이듯이 두 손 엉덩이 옆쪽으로 돌아오셔서 손으로 휠을 잡습니다. 휠이 잡히셨으면 천천히 무릎을 구부리시면서 휠을 누르고 엉덩이가 바닥에 닿고 고개를 끌어올리시면서 배를 바라보세요. 다리를 그 상태의 그 넓이로 무릎을 펴보시고요. 몸통을 일으키면서 뒤에 있는 휠을 앞으로 이동하세요. 뒤로 젖힌 걸 이제 앞으로 다시 숙여보시는 거예요. 상체를 숙이면서 아래쪽으로 휠을 밀어 내시고. 자, 이제 휠을 끌어당기셔서 다리 사이까지 움직여 보시고요. 이제 블록 하나를 잡으실 거예요. 블록 하나를 잡아서 블록 밑에 넓은 면이 밑으로 갈 수 있도록 아래쪽으로 잡아 놓으시고 휠이 빠져나가지 않도록 그 다음 무릎을 세우시면서 엉덩이를 휠 가까이로 앞으로 한 보 한 보 밀고 나가시면서 가까이 붙이면서 다리로 휠을 조여 보세요. 자, 이 상태에서 엉덩이가 내려가면 엉덩이하고 휠이 또 멀어집니다. 이때 상체를 조금 더 밑으로. 자, 이제 이 두 다리 서로 발바닥끼리 합쪽을 하셔서 이 발바닥이 휠 위에 올라갈게요. 복사뼈 옆에 부분이 양손을 풀으시면서 양쪽 엉덩이 옆바닥을 짚었을 때 손을 너무 가까이 엉덩이 옆에 붙이지 마시고요. 약간 한 뼘 정도 떨어뜨려서 바닥면을 짚습니다. 두 무릎에 힘을 풀어서 고관절을 툭 한번 풀어주시고 숨을 마시고 내쉬고.
자, 이제 우리 이 상태에서 발바닥을 서로 밀어주시면서 엉덩이를 한번 위로 들어 올려 볼게요. 천천히 다시 엉덩이가 바닥을 향해서 내려와 보고, 만약에 많이 다리가 불편하시다면 다시 한번 다리를 조절해 볼게요. 자, 마시면서 다시 엉덩이 위로, 천천히 엉덩이 아래, 마시면서 다시 엉덩이 위로, 내쉬면서 아래. 시간이 되신다면 개수를 한 10개 정도 이어가 보시고요. 힘이 드신다면 엉덩이 조금만 올렸다 내렸다 개수를 적게 가보세요. 다시 엉덩이 아래. 이제 돌아오셔서 무릎을 모으고 밑에 블록이 있어서 밀기가 힘드시겠지만 괜찮습니다. 그대로 쓱 다리를 밀으셔서 본인 발목과 발목 뒤에 아킬레스가 다시 올라갈 수 있도록 두 다리를 뻗어볼게요. 엉덩이 정렬을 한 번 더 하시고 발목 수축. 아까는 발바닥을 붙여서 가봤고요. 이번에는 무릎을 펴서 발목을 수축해서 마시고 엉덩이 위로. 내쉬면서 아래, 발끝이 떨어지지 않게 마시면서 위, 내쉬고 한 번 더, 한 번 더 올라가서 위로 내쉬고 돌아오시면 왼쪽 무릎을 구부려서 가슴, 양손으로 무릎을 잡아서 한번 안아줍니다. 내쉬고 왼다리 풀으시면서 휠 위에 올리시고요. 이번에 반대 오른 무릎 가슴, 양손으로 무릎 잡아서 내쉬어보세요. 천천히 다리를 풀면서 이 두 다리 이용하셔서요. 휠을 한번 잡아당겨주고 몸쪽으로 쓱 양손으로 휠을 잡으셔서 살짝 옆면으로 눕혀 놓습니다. 이제 두 손으로 엉덩이 옆바닥을 짚고요. 두 다리를 모으시고 어깨와 등을 한번 들썩거려서 정렬을 하세요. 양손으로 바닥을 눌러보고 두 무릎을 가슴으로 끌어당겨 발목을 수축. 이제 이 다리를 위로 뻗을게요. 뻗은 상태에서 여유가 되신다면 손으로 바닥을 꾹 눌러주시면서 다리 뒤로 넘어갑니다.
이제 우리 옆에 두셨던 요가 휠을 잡으셔서 허리 아래쪽을 향해서 한번 집어넣어 볼까요? 양손을 뻗으셔서 휠 밑에 부분을 잡아주시고 오른 다리를 한번 끌어올리고 왼 다리 따라가 볼게요. 천천히 두 무릎을 구부려서 이마 가까이 무릎을 붙여볼게요. 돌아올 때는 양손으로 휠을 잡아 천천히 허리를 받쳐주면서 그대로 아래쪽을 향해서 조심히 내려오셔야 됩니다. 바닥으로 돌아오게 되면 이제 휠을 밀어서 양손 풀어줄 거예요. 두 다리 힘 완전히 빼고 손등이 바닥으로 어깨 들썩 숨 마시고 내쉬고.